아, 내 손이 아니었구나. <laughs> 아, 내 손이 아니었네요. <laughs> 저게 생태거든요, 생태. 그리고 저희 남편은 지금 뭐라고 있냐면, 네, 시금치인데 저 꼭지를 저렇게 손질을 해줘야 돼요.
시금치.
저기에 엄청 좋은 성분이 많거든요. 시금치 뿌리에.
근데 왜 손질을 해요?
흙이 묻어 있으니까요. 쟤는 심겨져 있었겠죠.
아, 네.
뿌리니까. 그래서 손질을 하는 거예요.
안 잘라내고
네, 안 잘라내고. 그리고 저는 생태탕을 끓이고 있어요.
옆에서
아, 이제 옷 진짜 대박이네. <laughs> 저게 뭐야. <laughs> 아, 왜 잠옷 입고 자꾸 저러는지 모르겠네, 진짜. 잠옷에 패딩에 추워가지고. <laughs>
손질하시고 가셨어요.
네, 저희 신랑 특징이에요. 뭐 하나 하고 나면 가요. <laughs> 이날은 물었던 것 같은데 가도 되냐고.
아, 그래요?
보통은 안 묻고 그냥 가는데. <laughs> 아, 저 시금치 진짜 많죠.
네, 한 솥 가득.
네, 겨울철에는 저 시금치가 너무 좋아요. 어떤 분들은 저 봐봐요. 뿌리를 손질했으니까 뿌리는 두껍잖아요.
네, 네.
근데 잎은 얇잖아요. 그래서 뿌리부터 넣어주면은 뿌리가 훨씬 부드러워지고 익는 시간이 맞겠죠.
부드러워진다?
네, 나는 귀찮아요.
음,
<laughs> 그래서 그냥 저렇게 해요. <laughs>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저는 아삭한 걸 좋아해요.
음,
씹는 맛을 좋아해서. 그래서 이제 저 상태로 몇 분 안 하죠. 시금치는 꼭 저렇게 해서 차가운 물에다가 해줘야 돼요.
음, 음.
빨리 물러요, 잎이. 따뜻한 물에 놓아두면.
쌀의 아삭함이 유지돼요?
아, 맞아요. 아삭함 유지가 돼서 저걸로 저는 주로 김밥을 싸서 먹거든요. 그래서 아삭아삭 김밥이 돼요.
네. 음,
이만큼 한 솥을 했는데 한 주먹.
한 줌 나왔어.
<laughs> 이날의 메뉴는 김밥. 저 밥하는 거 보이시죠?
네,
얼마나 바쁜지 몰라요. 솥에다가 밥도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생태탕 끓여야 되죠. <laughs> 그 다음에 김밥 재료 준비해야 되죠. <laughs> 재료가 시금치, 지금 당근 해놓은 거 보이죠?
맞아요.
당근, 그 다음에 햄, 그 다음에 베이컨, 베이컨 보이죠? 지금 베이컨.
맞아요.
<laughs> 그 다음에 어묵까지 했을걸요.
맞아요.
어묵.
어묵 하시고, 계란 하시고,
응, 계란도 해야 되고요. 지금 엄청 많아요. 베이컨 굽고, 저기에다가 햄을 또 굽고.
햄, 원팬 요리던데요.
네, 원팬 요리예요. <laughs> 아, 저 탔죠.
던데. 네, 그래서 닦으셨어요.
아, 맞아요. 저 베이컨을 굽고 나면 저게 이렇게 눌어요.
그, 뭐가 찌꺼기가 나오죠.
아, 맞아요. 근데 그걸 닦아서 해야 되는데. 아, 참. 제가 인스턴트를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저 햄을 잘 안 넣거든요.
네, 네.
근데 저날은 유통기한이 임박해가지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 아이들이 맛있게 먹어야 되잖아요. 햄 넣은 걸 애들은 좋아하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좋아해요.
네. 아, 그래요?
햄 넣은 거. <laughs> 맛있어요.
근데 저는 일반 김밥집에서 햄 넣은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 싼 햄?
음, 네.
근데 저거는 비싼 햄이에요. <laughs> 살코기 맛이 느껴지는 햄이어야 해요, 저는. <laughs>
저렇게만 볶아도 맛있어요?
맛있어요.
간 하나도 안 하셨는데.
예, 저거 자체로 간이 되어 있잖아요.
음.
그다음에 이제 저거는 뭐 하는 걸게 거기에요.
저 알죠? 계란지단 만들기.
아, 맞습니다. 지단이요?
아, 아닌가요?
계란 지단.
<laughs> 부침개?
<laughs> 계란 부침개 그것도 모르겠네.
그것도 이상한데.
계란말이도 아닌 것이.
<laughs> 계란전?
<laughs> 계란전 그것도 모르겠지만 일단 김밥에 넣는 그 계란을 만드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기에 제가 좋아하는 야채를 다 넣어요. 아, 좋아한다기보다는 건강에 좋은 걸 넣어줘요. 세계 10대 푸드도 넣어주고, 그다음에 콜레스테롤 낮춰주는 새송이, 그다음에 새송이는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또 무엇보다 칼로리가 낮아요.
푸드. 음,
그래서 새송이를 넣어줘야 돼요. <laughs> 계란에. 계란이 은근 칼로리가 높거든요.
짭짤하게.
맞아요. 짭짤하게. 그리고 먼저 소금을 저렇게 묻혀줘야, 네, 맞아요.
야채에서 물이 나와요.
물이 나오고 야채에 그 야채 맛이 사라집니다. 그 풋풋한 야채 맛 아시죠?
네.
네. 그 다음에 저거는 맞아요.
귀리.
귀리예요.
이 친구는 진짜 많이 나왔어요. 쌤 요리에서.
네. 저 큰 통 하나를 다 썼어요, 이제. <laughs> 밀가루 안 쓰니까. 이날 왜 이랬는지 몰라. 이렇게 많은 걸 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날따라. <laughs> 제가 지금 봐도 힘들어 보이지 않아요? 바빠 보이고. 나 왜 <laughs> 밥을 하면서.
바빠 보여요.
근데 꼭 저 밥을 한 날요, 저 김밥을 싸고 싶어요.
음.
새로 한 밥에 싸면 김밥이 너무 맛있어요. 새로 한 솥밥에 싸면. 보이시죠?
들기름.
들기름을 저렇게 담뿍 넣어줘야 돼요.
이건 뭐예요?
액젓이요.
음.
저 들기름을 담뿍 넣어야 제가 김밥에 따로 간도 안 하고 그러니까 들기름 맛으로 먹거든요.
맛있어. 아, 좀 뭐 하시는 줄 알았는데 버리셨어요.
그렇죠. 제가. 근데 원래는 저 물을 버리지 않거든요.
네.
다른 데 뭐 무침할 때 넣고 이렇게 하거든요.
음.
그런데 이날은 너무 귀찮았어요. 다른 야채까지 할 수 있는 <laughs> 여력이 안 돼가지고 그냥 버리자. 저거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한 줄. 이 솥에 끓이셨는데.
<laughs> 그 큰 솥 있잖아요.
네.
저걸로 김밥 세 줄 싸면 끝이라니까요. 진짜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겨울에는 시금치 김밥입니다.
훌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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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하십니다.
훌륭하다 진짜. 지금 봐도 내가 했지만 <laughs> 훌륭한데. <laughs> 저 밥은 아직도 되고 있죠. 저게 60분 맞춰놓은 거거든요. 근데 저 60분 동안 지금 제가 생태탕도 끓이고 <laughs> 보이시죠? 김밥 재료 다 준비하고, 아, 이제 60분이 끝났습니다. 이제. 저기 보이세요? 저 그릇에다가 김밥밥을 비비면 맛있겠죠.
네. 네.
네. 보이세요? 저렇게 해서 먹어야 맛있. 아, 들기름.
맛있다. 맛있겠다. 뜨거워서 못 하시고.
맞아요. <laughs> 진짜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됩니다. 저렇게 크게 크게.
맞아요.
그냥 저렇게 먹으면 영양을 먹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laughs> 밥은 최대한 얇게. 제가 싸는 거랑 다른 분들 싸는 거랑 엄청 달라요.
완전 달라요. <laughs>
제 요리 재료로 다른 분이 싸잖아요. 밥이 엄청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두툼한 거 보이시죠?
네.
아, 그리고 저렇게 파프리카가 들어가야 아삭아삭 맛있어요. 원래 나 오이를 넣잖아요. 너무 비싸서 못 넣었어요.
네.
파프리카가 그래도 좀 싸가지고 요즘에는.
음. 파프리카도 비싼데. 오이보다 싼가 봐요.
요즘 좀 싸죠. 오이보다 싸요.
어,
오이가 7,000원씩 이렇게 4개 들어가지고. 맛있겠다.
대박.
어마야.
저 보면서 이게 싸지나?
옛날에 저 김발이를 안 썼거든요.
네.
근데 쓰니까 너무 편해요. 진작 쓸 걸 사놓고. <laughs> 씻기 싫어서 안 썼는데. 맛있겠는데. 맛있겠다.
그쵸.
저 내용물 보이세요?
그니까요.
그거 저 싸다가 다 먹어요.
<laughs> 그니까요.
<laughs> 싸다가. 어머, 맛있겠다.
그니까요.
그리고 옛날에는 제 마음대로 쌌거든요.
네.
근데 이제 사람들이 다 자기가 선택한 걸 좋아하더라고요.
음. 아, 물어보시더라고요.
뭘 넣어드릴까요? 이렇게. 그리고 책임지고 자기가 맛있게 먹어요. 희한하죠. 그리고 한 번에 저 내용물 있잖아요.
네.
저거를 한 번에 다 싸요. 김밥에.
방금 만드신 거를
맞아요. 그리고 아침 점심이면 끝이 나요.
배가 안 부르던데요, 선생님.
안 부르죠? <laughs>
<laughs> 몇 개를 먹었는데 <laughs> 배가 안 부르고 돌아서면 꺼지고.
진짜. 꺼지고 <laughs> 저게 야채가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 끝났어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쵸?
네. 끝났어요, 나?
네, 네.
저거 안 썰고?
이렇게 <laughs> 안 살고 저렇게 가셨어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laughs> 하다가 끝났어요. 아까 그 생태탕 진짜 맛있었는데 저거랑 먹으면 진짜 점심 때는 생태탕 먹었거든요.
아, 맛있었을 것 같아요.
그 생태탕 그 양념 있잖아요.
네. 어떤 양념이요?
그 매운탕 양념을 줬잖아요.
아, 네, 네.
근데 그거를 꼭 넣어서 팔아요. 저는 그거 빼고 저렴하게 팔았으면 좋겠는데 자꾸 저걸 넣어가지고 비싸게 팔아가지고 그게 안타깝다는 얘기를 전하고 싶었어요.
아, 비싸게. <laughs> 네.